강인한 마음 빅토리 우리 슛 꼬리 하나 둘 셋 하고 우리 슛 꼬리 강인한 마음 빅토리 우리 슛 꼬리 승리 향해 가자 꼬리.
현빈이 같은 경우는 볼이 오면은 상대가 오든지 안 오든지 그냥 막 차는, 그냥 걷어내는 플레이여서 뭐 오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잡아서 연결돼주고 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공격으로 또 나가 전개되는 상황도 있었고, 김채호 선수도 보면은 되게 빠르고 스피드를 이용한 선수들이 사실 이런 동료를 이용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하거든요.
그렇지. 건아. 그렇지, 건이.
근데 이 친구는 뭐 그런 플레이 잘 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그런 패스할 때 어떤 감각이나 자세가 너무 좋아요. 저런 선수들이 되게 막기 어려운 것이 동료를 이용하는 플레이를 했을 때 되게 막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김채호 선수도 되게 그런 게 뛰어난 것 같고, 고건 선수의 어떤 플레이가 되게 돋보였던 것도 뭐 패스해야 될 때 이런 어떤 미들 지역에 있을 때는 쉽게 쉽게 주고 가야 되지만, 또 이런 직접 슈팅할 수 있는 지역 갔을 때는 저런 또 고건 선수의 특징이 이제 잘 나타났을 때 선수들이 어떤 그 이제 기량이 돋보이는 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박건 캐스터입니다.
해설의 박충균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목감에 왔어요.
네.
산속에 있는 풋살 구장입니다. 강인한 슈팅스타의 오늘 상대는 바로 수원 삼성 동탄 아카데미 팀이에요.
네.
어떤 팀이죠?
2024년도에 창단을 했고요.
네.
슬로건이 일단 영어로 돼 있네요. 네.
<laughs> 네.
Little Wings, Big Dreams. 꿈을 향한 아이들의 무한한 성장이 슬로건이고요.
네. 네.
수상을 많이 했어요. 그래도 2024년도에 HI 스포츠대회에서 유소년 축구대회에서 우승을 했고요.
어허. 음.
2025년 SB 유소년 축구대회에서도 또 역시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4회 나소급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에서도 우승을 했기 때문에 강인한 슈팅스타 팀이 오늘 절대 얕봐서는 안 될 팀입니다.
음. 네. 자, 우리 동탄 아카데미는 오늘 9살 형들은 한 명도 안 꾸렸습니다.
네.
왼쪽이 수원 삼성 동탄 아카데미, 오른쪽이 강인한 슈팅스타.
네.
경기가 시작이 됐어요.
시작됐습니다. 네. 제가 또 수원삼성 창단 멤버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요 또.
네. 네.
좀 오늘 친구들 좀 이렇게 뭔가 좀 의미가 있겠어요.
<laughs> 네.
우리 박준균 해설한테는.
네. 네.
네.
창단에서 횟수로 3년 있었는데 수원삼성에서 좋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아, 자, 지효가. 자, 3명, 수비 3명. 아, 뺏기지 않습니다. 어우, 여기 친구들 잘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네, 자, 중원에서 압박하고 있는 서유리.
자, 패스고 패스고
뭉치지 마.
안 내면 뒤에, 그렇지. 또 현민, 그렇지.
자, 나가자, 나가자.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들어가. 로하나 들어가, 로하니도.
아, 까비.
자, 그리고 보시면요.
네.
공을 잡으면 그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와줍니다.
네네.
원래는 이렇게 혼자 놔두는 경우가 많거든요, 유소년 축구는.
네. 네.
근데 이제 같이 와줘요, 도와주려고.
네.
그죠?
협력 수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자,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그렇지. 안 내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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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잘 봤어.
네.
반대, 그렇지. 제 서유라 좋았어. 들어가. 그렇지. 서율 들어가, 서율 들어가.
자, 여기, 수비 조직력 좋은데요, 우리 동탄 아카데미.
괜찮습니다. 네.
네.
영재 앞으로 나가 눌러. 그렇지. 때려, 서율아. 패 좋다. 아. 역시 서율이는 미드필더야. 패스가 좋네.
자, 가운데, 일단 선수한테 연결이 되긴 했는데요.
패스 좋아요.
강인한 슈팅스타, 아! 완전히 지금 벌려졌죠.
아, 저게 빠르네.
진짜 왔어? 응.
아, 애들이, 확실히 애들이.
나이스.
어! 서율아!
와!
와!
서율 나이스!
서유리!
자, 누가 설기현 감독의 선택은 서유리!
누가 차나요?
아, 들어갔어요. 골!
잘했어, 서율이야. 서율 잘했어. 서율아 잘했어. 준아, 어우, 좀 위험한데 너? 서율이 득점했어. 야.
알아요.
서유리가 오늘 골문을 활짝 열면서 강인한 슈팅스타 경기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좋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야, 서유리!
네.
네.
이제 뭐 춤 좋아졌어요.
아!
네.
아, 서율아! 서율아!
밀어넣지 그냥.
서율아, 저런 거를 그냥 패스하듯이 딱 밀으면 되는데. 아. 야. 들어가! 로이 채우! 좀만 기다려.
시간이 10분이나 지났네.
자, 나가, 나가, 나가.
자, 유준이가 들어갔어요. 고건과 유준이가 빠르게 투입됐습니다.
그렇지. 건아! 그렇지, 건이.
아,
야, 설기현
야.
그거.
감독의 작전이.
건아.
와.
얼떨결에 찬 것 같은데 너 역시 슈팅이 좋구나.
신기하다니.
아, 그래? 10번 되면 얘기해. 그럼 교체니까. <laughs>
네, 저기서 경기 안 뛰니까는, 예, 경기도 보지도 않고, 예, 예, 계속해서 지금 설기현 감독한테 시위하는 거죠.
건이는 지금 이제 예, 물놀이 하고 있죠? 물병놀이 하고 있어요.
나 빨리 게임 뛰겨라.
그렇죠.
네.
그렇지. 너 들어갈 거야. 좀 이따가. 야, 선생님한테 얘기를.
누가 그렇게 얘기해?
아, 역시!
아, 그거.
야, 설기현 감독의 작전이.
아,
와. 자, 오늘은 전반전에 좀 승부수를 띄우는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후반에 아마, 아, 이거 빠졌어요.
자, 네, 패스. 야, 패스 너무 좋아요. 자, 백주원.
스루패스.
야, 백주원.
좀만 기다려. 가자, 가자.
오, 진짜.
박현빈!
와! 와, 현민아!
아쉽지만 노골이다.
현민아, 이번엔 슈팅 맞았어, 너. 좋아.
이게 만약에 진짜 골로 연결이 됐으면은 정말 또 이달에 또 푸스카스상.
예. <laughs> 푸스카스가 나오죠.
네, 네.
예.
Good! 반대!
준아, 주고 나가, 준아, 주고.
앞으로 가야지!
준아, 패스! 그렇지, 나가, 준이 나가!
따라가, 은호카!
아, 루이마르.
아, 파울인가요?
은호임 빼고!
자, 또, 건아 위치가, 건이. 건이 나, 그렇지, 나 해.
그렇지.
너가 해.
안 돼.
유찬아, 콜 잘했어.
오, 준이.
준아, 들어가! 현민, 현민. 오! 현민, 현민. 오! 와, 현민!
잘했어.
오.
잘 막았다.
와, 현민아. 잘 때렸다. 야, 잘 때렸는데. 야, 골키퍼 막았어.
잘 때리고 잘 막고.
박현빈의 대포슛. 그러나 상대 골키퍼 칭찬해줘야 돼요.
야, 예.
아, 준성이 nice! 이준성 good!
유찬, 유찬! 유찬! 건아, 유찬!
형아가 빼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현민아! 와!
현빈아! 현빈아! 너가 박았어야지.
준아, 잘했어.
건아! 코너 좋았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코너킥에서 지금 득점이 나온 건가요?
예, 기다리지 않는 슛. 맞아요. 세트피스에서 나왔죠.
맞나요? 아, 그러면은 코너킥에서 지금 세트피스 첫 득점 아닙니까?
거의 그런 거죠. 예.
아, 야, 네.
유준이가 황소처럼 골 넣었어요.
Good. 또 가야 돼! 안 나가잖아!
건아 올라가, 건이 올라가. 그렇지. 때려, 건아. 그렇지.
한 명만 압박하면 안 되죠.
자, 로이. 아, 로이가 압박을 하는데요.
네.
유찬아! 유찬이 올라.
어! 아, 로이가. 아니, 로운이가 갑자기 투입이 됐어요.
아이고, 이거 자책골이 들어갔어요.
자책골 들어갔어요?
네.
4대 0입니다.
오! 누구야?
자책골!
아, 오케이. 시간 늦게 눌러. 그죠.
네. 조금? 어.
주고 나가, 준아, 주고 나가. 준아 패스. 그렇지, 로운아, 로운아.
지금은 우리 유준 어린이가 로운이한테 지금 의식적으로 지금 패스를 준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맞아요. 자, 유준이
오,
패스, 패스, 준아.
좋아요.
드리블도 좋아졌어요.
아, 로운이는 형들을 보면서 참 든든할 거예요.
준이가. 네.
자, 현빈이. 자, 현빈이. 로운이 줘야죠, 로운이.
그렇지, 현빈 좋다, 현빈아.
아, 저 드리블은 또 뭐죠?
패스. 그렇지.
현빈이 패스.
네.
야, 오늘 현빈 잘한다, 오늘. 그렇지. 아, 어.
네.
네, 아, 전반전이 정말 순식간에 끝났죠.
네, 맞습니다. 네.
네, 4대 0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네.
상대가 잘하는 거는 잘한다고 인정을 해주고 우리 거 하면 돼. 알겠지? 포기 안 했잖아, 너희 아직. 그치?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재밌게 하고 있어. 포기 없이 뛰자. 마지막 15분. 알겠죠? 어때 덕분에.
후반전에 저기 수비를 다른 애 넣으려고 그랬는데 현빈이를 더 뛰켜야 되겠어. 현빈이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후반전 가서 나가서도 똑같이 해줘야 돼. 알겠지? 수비 잘 해서 뺏어서 앞에 연결해주고 상황이 되면 현빈아 그냥 슈팅하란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자, 로운이, 로운아, 여기서 너가 패스 연결 다 형들한테 해줘야 돼. 알겠지? 할 수 있지? 자, 준비됐지? 가자.
우리 선수들 진영을 바꿨고요. 자, 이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로운이가 후반전 스타팅 멤버로 나와서 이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스타팅이네요.
자, 로하니가 예, 공을 잡으면서 시작이 됐고,
건아 패스. 상관도 안 해. 그렇지, 로한 좋다. 또 현빈아 연결, 연결. 그렇지. 와우. 현빈아 잘 봤어. 로운이야 컨트롤 못한 거 잘했어.
로나, 그렇지.
그렇지, 로운이 잘했어, 로운아. 아무도 안 건드렸는데. 로운아.
안에 있는 것만 해도 지금 즐거워요, 로운이는.
네, 우리 로운이는 정말 존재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잡았어요.
아, 로운이 살짝 흘려주고 있어요.
아, 저거 지금 패스였던 거죠, 지금?
살짝 흘려준 거예요.
패스야, 패스 저거 지금.
아! 로운이가 찼어요.
오. 자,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그렇지. 로이, 로이, 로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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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렇게. 또 연결, 또 연결, 또 연결. 그렇지, 잘했어. 오, 채우야. 오, 채우야. 채우야. 로이, 채우, 로이. 아.
야, 지금 골키퍼 실수가 있었긴 했는데 그래도 수비수들이 끝까지 집중력 살렸습니다.
네네. 네.
자, 로하니가 어디로 줄까요? 자, 현빈이한테 줬고 현빈이 받아서 자, 현빈이. 자, 로니
공간이 너무 좁다 보니까. 네.
자, 수비, 수비. 와, good 패스. 채우야 패스. 그렇지. 잘했어, 채우야. 또 로이. 그렇지, 로이 한 번 더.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로하나, 그렇지. 채우야. 어우. 채우야. 지금 돌아서서 로이한테 패스 되게 좋았어. 건아, 건아. 건이 좀 더 벌려. 그렇지. 로운아, 너가 해도. 로운아, 안 돼. 로운아. 로운아, 너가 해도. 로운아, 안 돼. 로운아.
해.
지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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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안아.
지안아.
지안이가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수비수를 무력화시켜줬어요.
이야, 이게 과연 다이렉트 들어갈까?
들어갈까요?
야,
괜찮아, 괜찮아.
예, 아.
스코어가 몇 대 몇인가요? 지금 4대 1인가요?
이제 4대 1이죠. 야, 4대 1 이제 모르죠.
몰라요.
분위기는 이제 좋아질 수 있죠. 야, 기가 막힌.
아, 이게, 지금 현빈이 밀리고 있어. 야, 지금.
그렇지. 잘했어, 채호야. 그렇지. 잘했어, 채호야. 슛! 그렇지, 그래.
나이스! 와, 고고!
채호야, 잘했어. 자, 조이, 로이, 로이, 크로스! 그렇지, 로이, good! 유찬 걸렸다.
유찬이가 한번 때려봤고요. 자, 건이가 뺏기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밀렸죠? 예.
로아나, 로아나 위치가 아니야, 거기. 아니, 여기, 그러니까 저기서 왼발로는 다이렉트가 안 나온다고. 건이 얘기했어, 건이. 건이 얘기했어. 건이! 건이!
나.
이제 가자! 로이, 채우, 로아니!
이 선으로 지금 한 칸 내려와서 지금
어?
네.
배치를 시켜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영재가 이제 든든하게 현빈이와 호흡을 맞추고요. 우리 친구, 그래요?
스로잉 많이 나가요.
서유리가 중간에서 다시 보고, 아, 서유리. 네.
지금 우리 2번 어린이가 스로잉이 상당히 길게 나가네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오케이, 나가자. 올라가, 올라가. 유찬, 준아, 올려! 안녕, 조이티. 반대. 오, 잘했다. 지안 나와, 지안 나와, 지안! 자, 준이, 준이! 야, 수비 안 돼.
너무 쉬고 있어.
몸이 굳었는데? 유찬이. 응? 어? 끝났어, 이제. 어우.
너무 높았다.
너무 셌다, 너무 셌다. 유찬아, 너무 셌어, 너무. 다 끝났어, 이제. 오, 아, 서열이 잘했다, 야.
우와, 잘했어.
좋아, 유찬 잘했어. 그렇지, 나가, 또 나가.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준아! 그렇지, 잘 봤어.
나이스!
괜찮아.
아, 오!
건아. 아, 야, 골키 왜 저리 잘해? 야. 한 더! 때려! 아이고. 셋! 아, 건아, 와, 건아, 와.
나이스, 고건!
오, 건아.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네요. 수원 삼성 동탄 아카데미와 강인한 슈팅스타의 후반전 경기까지 끝이 났고요.
네. 네네.
경기는 6대1로 끝이 났습니다.
고생했어요. 열심히 잘했어요, 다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오늘은 박현민 선수한테 주고 싶어요. 최근에 그 본 경기력 중에 오늘 가장 잘한 것 같습니다.
강인한 마음 빅토리 우리 슛 하나 둘 셋 하고 우리 슛 강인한 마음 빅토리 우리 슛 승리 향해 가자.